안녕하세요, 라뷰입니다. 오늘 저희는 오렌지카운티 페어에 다녀왔어요. 서던 캘리포니아, 남가주에서 하는 fair 가운데 한인타운에서 갈만한 정도의 거리는 엘에이 카운티 페어와 오렌지 카운티 페어, 그리고 벤추라 카운티 페어 정도인데요. 올해 저희는 오렌지 카운티를 선택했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페어는 칠월 십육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한 달 동안 펼쳐집니다. 카운티 페어, 시골 같은 분위기죠. 특히 오렌지 카운티는 디즈니랜드나 너츠베리팜 등 놀이공원을 보유하고 있는데도 매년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찾는 fair로도 유명해요. 탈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나는 곳곳마다 게임을 할 수 있는 부스가 있어서 막상 집에 가져가면 잘 보관도 하지 않으면서 인형을 꼭 따겠다며 게임에 도전하겠다고 해서 그냥 지나치고 설득하는데 상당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기에서 용돈 탕진하는 경우도 많고요. 일단 저희는 놀이기구를 타러 왔어요. 오렌지 카운티 페어에는 심지어 이렇게 물길을 타고 내려오는 롤러코스터도 있습니다. 네가 이걸 타겠다고? 아직 네 살이고 겁이 많은 편이어서 재차 확인했지만 탄다고 확답! 결국 정말 탔답니다. 대견하더라고요. 이 롤러코스터는 머리가 너무 아플 것 같은데요. 보기만 해도 어질어질 빙글빙글 많이도 도네요. 이건 도대체 얼마나 용기가 있어야 탈 수 있는 걸까요? 쳐다보는데도 무섭습니다. 저희는 난이도 중급, 무난한 어린이용 롤러코스터를 골라서 아이와 함께 즐겼습니다. fair에서 빠질 수 없는 코스 대관람차도 타러 왔어요. 대관람차를 타고 높이 올라가서 fair 현장을 한눈에 살펴보고 어디 어디를 갈지 결정할 예정이에요. 하늘에서 내려다보니 규모도 크고 갈 곳 할 것들이 너무 많아 보여 마음이 다급해집니다. 점심시간! fair에 오면 항상 메뉴 고르기 너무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다양한 음식이 있나 싶을 정도로 먹을거리가 정말 많아요. 국적도 다양하고 재료도 다양하고 곳곳에서 기가 막힌 냄새를 풍기기 때문에 결정장애가 심해집니다. 아이가 뭘 먹고 싶은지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내 본능이 이끄는 대로 발걸음이 갑니다. 역시 먹을 거 앞에서 잠시 이성을 잃게 되네요. 이러지 말자고 그렇게 다짐했건만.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fair에 오면 바베큐 아닐까요? 여기저기서 다양한 고기들을 활활 타오르는 불길에 직화로 구워대는데 굽는 냄새는 물론이고 머리칼에 배이는 연기까지 참 좋습니다.
Fair에는 탈 것, 먹을 것도 다양하지만 볼거리도 상당히 많습니다. Fair에 오는 사람들은 가족 단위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Fair 한켠에서는 매직쇼도 진행됩니다. 조금만 노력하면 뻔히 보이는 트릭인데도 아이들은 흥분에 도가니탕 난리가 났어요. 오렌지 카운티 페어는 상당히 많은 전시도 함께 진행됩니다. 물건을 파는 그런 전시가 아닌 진짜 볼거리 가득한 와볼만한 구성입니다. 곳곳에 아기자기한 소품들과 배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들이 마련되어 있고요. 로컬 케이크 콘테스트에서 입상한 케이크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과연 이걸 아까워서 먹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멋진 케이크들이 많아요. 올해는 정글을 표현한 케이크 상을 받았네요. 이건 먹기 아깝다라기보다 무서워서 못 먹겠네요. 코로나 바이러스를 표현한 케이크 이 위에 입상했고요. 체스판을 케이크로 옮긴 작품, 오렌지 카운티를 표현한 케이크들도 있습니다. 로컬 베이커리에서도 각자 구운 빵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미니 spot들도 많아요. 여긴 난쟁이 마을이에요. 백설공주에 나올 듯한 버섯집과 나무 그루터기 식탁, 미니 컵들까지 너무 귀엽죠? 캠핑하는 곳처럼 꾸며진 곳도 있고요. 발자국을 따라가다 보면 곰이 떡하니 나타나기도 합니다. 여긴 레고 컨테스트를 통해 입상한 작품들과 사진 입상작 등 아이들이 다양한 컨테스트에 참여해 입상한 작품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하면 서핑도 빼놓을 수 없죠? 이 꼬마 작가도 같은 생각인가 봐요. 한쪽에선 비주얼 아트 갤러리도 열리고 있어요. 가구부터 사진, 그림 등 상당히 많은 작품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작품들이 일반 갤러리에서 전시하는 것과는 결이 다르고 종류도 다양해요. 카운티 페어의 자랑이자 필수 코스, 동물들과 함께하는 자리입니다. 시골 분위기 물씬 풍기는 이런 카운티 페어에 오면 동물들을 보고 만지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간 날은 양들이 자리하고 있었어요. 한 농부 할머니가 전통 방식의 가위, shear라고 하죠. 이 가위로 양털을 깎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털을 다 깎은 양은 추울까봐 이불을 덮어준 걸까요? 양털 컨테스트에서 상을 받은 챔피언 가운인 듯도 하고요. 많은 사람들이 양을 만지고 먹이도 주고 쓰다듬기도 하고 특히 어린이들은 뿔도 만져보고 신났답니다. 동물을 만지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손을 깨끗이 닦아야 합니다. 어린 양부터 멋쟁이 포즈를 취한 양까지 다양한 양들이 사람들을 반기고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fair에 꽂힌 것 같아요. 모든 카운티 페어에 가면 빠지지 않는 게 있어요. 바로 pig race.
돼지 달리기입니다. 남녀노소 할 거 없이 경기가 시작되면 모두 어린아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신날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진행자가 유머와 센스를 장착해 관람객들의 몰입도를 상당히 끌어올려줘요. 돼지 달리기는 사실 일 분도 채 걸리지 않는데 경기장 관람석에 앉아서 함께 웃고 즐기고 응원하면서 삼십 분 이상을 보내게 됩니다. 달리기에 진지하게 집중하는 돼지도 있고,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어리둥절하는 돼지도 있고, 아, 실력을 연마하기보단 요령을 깨우친 영리한 돼지도 있네요. 돼지 달리기를 통해서 관람객들이 모두 하나가 됐어요. 저는 피그레이스를 카운티 페어의 마스코트로 임명하겠습니다. 시간에 맞춰 가면 공연도 관람할 수 있어요. 웹사이트를 통해 다양한 공연 스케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많은 공연들은 보통 저녁 시간에 열립니다. 미국에도 너훈아, 조용팔 이런 가수들, 그룹들이 있네요. 공연에 맞춰오면 선선한 저녁바람에 맥주 한잔 즐기며 낭만 있는 여름밤을 보낼 수 있을 듯해요. 저희는 아이 취침 시간에 맞춰 아쉽지만 일찍 집으로 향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열리는 카운티 페어. 지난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 사태로 모든 카운티 페어가 취소됐었기 때문에 올해 다시 열린 페어인 만큼 더 많은 사람들이 반가운 마음으로 축제장을 찾아 함께 즐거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도 LAView!